예, 이매신성교회 9월 12일 월요일 새벽 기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루 평안히 감사히 또 풍족하게 잘 쉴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새로 시작된 한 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순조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게 주님 함께 하시고 능력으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505장입니다. 찬송가 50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먼 곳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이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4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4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예, 저희가 계속 사도행전 말씀을 보고 있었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그 한 절 한 절 다 그 새벽 예배에서 보긴 좀 힘들 것 같아서 한번 제가 나누고 싶었던 고린도전서 말씀을 새벽 예배 시간에는 좀 함께 나누고 주일과 말씀 모임 때는 우리 사도행전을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울의 감사가 네 가지가 나옵니다. 고린도 교회가 잘하고 있고 참 이것이 좋다라고 말하는 것이 있고, 이 감사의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가져야 될 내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 첫 번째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규정하는 첫 번째 특징이 언변, 말과 지식에 풍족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가 참 말씀을 안 읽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대해서 많이 무관심한 시대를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믿음의 토대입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는다? 불신자예요. 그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도 모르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명령하시는지도 모른 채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한다면 그거는 내 착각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언변과 지식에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삶이 계속해서 그것을 통해서 온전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우리 안에 견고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명령을 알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알게 되면은 계속해서 우리의 삶 속에 증거가 나타납니다. 아, 내가 이렇게 살아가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 하시고 이렇게 역사하시고 나의 삶을 이렇게 기뻐하시네. 그렇게 되니까 내가 이렇게 더 자유하게 되고 평안하게 되네. 증거가 탄탄하게 쌓여서 우리의 신앙이 견고하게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이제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게 됩니다. 자, 이대로 가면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물론 10절 이후에 안 좋은 얘기가 계속 나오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만 되면은 그리스도의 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날을 기다릴 수 있겠다라고 바울이 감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coughs> 무지하고 미련하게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보며 그 말씀 속에서 계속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을 반추해 가면서 계속해서 조금 더 하나님이 원하시고 조금 더 온전하고 조금 더 선한 것을 계속해서 추구하며 따라가며 그것을 이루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8절에 주께서 쭉 넘어가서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넘어가서 견고하게 하시리라. 우리를 견고하게 세우신다는 걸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추석 연휴가 끝나고 새로운 일주일이 시작됩니다. 정말 오늘 성경에 읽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오늘 본문만큼만 따졌을 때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식과 언변에 풍부하고 증거가 나타나며 예수 그리스도를 부족함 없이 기다리는 자들로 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책망할 것도 없이 우리는 견고하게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는 지식으로서 그 지식을 가지고 살아감으로써 승리하시는 이매신성교회 교우님들의 오늘 하루의 삶이 이번 일주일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말씀 가운데 견고하게 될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읽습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주의 말씀을 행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책망할 것이 없이 견고하게 우리의 신앙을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